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리꾼 이정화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판소리를 이십삼 년째 하고 있는 소리꾼 이정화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돈화문 국악당에서 하게 될 공연은요, 이정화 완창 프로젝트 투 보성소리 심청가입니다. 공연 제목은 뜻밖의 강선화 벌어지니 심청이로구나 라는 제목으로 심청가 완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또 너무 떨리고요. 제가 흥보가 완창을 한 지 벌써 이 년이란 시간이 넘게 흘렀는데 이 년 만에 또 전통 판소리 무대로 네 시간이라는 시간을 채워야 된다는 압박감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관객분들께 판소리를 즐겁게 들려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 공연을 기획하게 된 의도는요, 제가 윤진철 선생님께 처음 심청가 공부를 하러 간 지 벌써 거의 십 년이 되었는데요. 판소리를 다 배우고 한번 닦고 닦는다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 배운 것을 다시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다시 따고 노래를 닦고 있었는데, 이렇게 닦는 것에만으로 끝나지 않고 닦고 이걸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서, 어, 소리를 흡수시켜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심청가 완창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저희는 노래를 닦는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닦는다라는 의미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선생님께서는 처음 초보자용으로 심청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노래를 다시 할 때는 조금 그만큼 이제 시간이 흐르고 성장해 있기 때문에 노래의 난이도를 조금 올려주신다거나 박자를 조금 바꿔주신다거나 처음에는 배우지 않았던 어떤 다른 추가되는 사설 등을 추가시켜 주신다거나 혹은 삭제를 시켜 주신다거나 하는 노래를 다시 한번 정립한다라는 의미로 닦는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대목은요, 그 심청가 중에 아버지 듣조시오라는, 어, 노래가 있습니다.
심청이가 아버지를 위해서 뭐 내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뭐 이런 내용의 노래인데요. 제가 그 노래를 레슨을 받다가 한번 울었던 적이 있어요. 그 부모님 이제 생각을 하다가 감정이 올라와서 눈물을 흘렸던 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심청가 중에서는 그 노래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어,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는 음, 뺑덕이가 나오는 대목의 부분을 좋아합니다. 어, 왜냐면 좀 익살스럽기도 하고 심청가가 사실 우는 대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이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신나는 대목들, 대목의 익살스러운 캐릭터가 아닐까 싶어서 뺑덕이가 나오는 대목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현재 뭐 팀 활동도 하고 있고 뭐 학교 수업도 나가고 있고 그다음에 어린 친구들을 가르치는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다양한 방면에서 어, 소리 공부를 제대로 배워서 또 어린 친구들한테 정확하게 지도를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관객 여러분들께 무대 공연자로서 공연을 올리기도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요즘 많이 드는 생각은 좀 삼십 대를 넘어가면서 사십 대가 되기 전까지 조금 나만의 어떤 좋은 성음을 만들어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어, 공부를 하면서 저의 성음을 만들어 가는 과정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에게 판소리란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아요. 어, 너무 어렸을 때부터 하기도 했고 열 살 때부터 제가 소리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사실 소리를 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레슨을 조금 안 간 적은 <laughs> 있지만 단 한 번도 소리를 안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인생의 반절 이상을 판소리와 함께 살다 보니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둔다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함께 잘 친하게 지내면서 <laughs> 잘 성장해 나가는, 어, 친하게 지내는 저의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일단 유월 일일 오후 두 시에 공연을 하는데요. 귀중한 토요일에 황금 같은 이 날씨 좋은 주말에 저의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공연은 한 세 시간 반 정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중간에 인터미션 시간이 있지만 어, 저도 그렇지만 보시는 여러분들도 허리가 굉장히 아프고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부담 갖지 마시고 좀 편하게 <laughs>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앉으셔서 제 공연을 들으실 때는 또 네, 사실 세 시간 반 이상의 공연이다 보니 제가, 어, 정말 열심히 소리를 하겠지만 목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고 하다가 목이 쉬어버릴 수도 있고 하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잘한다, 얼씨구 이렇게 응원 북돋아 주시면 제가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더질더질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유월 일일에 만나요.
유월 일일에 만나요.